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사람의 인생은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는다. 지금의 나는 수많은 작은 반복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다. 말하는 방식, 감정을 다루는 태도, 선택 앞에서의 습관까지 모두 그렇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오래 관찰한 끝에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이 말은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처음 만들어진 습관이 얼마나 강한 힘을 가지는지를 일깨워준다. 한번 몸에 밴 태도와 사고방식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시간이 흐를수록 더 단단해진다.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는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감정에 휘둘리고 조급해하며 불편한 책임은 피하려 든다. 이런 모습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습관의 연장선이다. 반대로 꾸준함과 절제, 기다림의 힘 또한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투자 역시 마찬가지다. 시장에서의 성과는 정보보다 성격에 가깝다. 조급한 사람은 조급한 선택을 하고 원칙이 없는 사람은 흔들린다. 투자 습관은 곧 그 사람의 삶의 태도를 그대로 비춘다. 탈무드는 말한다. 습관이 성격이 되고 성격이 운명이 된다고. 이는 체념이 아니라 선택에 대한 책임을 일깨우는 말이다. 오늘의 작은 행동 하나가 내일의 방향을 정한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속담은 묻는다. 지금의 이 선택을 여든까지 가져가도 괜찮겠느냐고. 괜찮지 않다면 답은 간단하다. 아주 작게 오늘부터 바꾸면 된다.